자, 이번에는 5월 12일 중소기업 중앙회관에서는요, 명문 장수 기업인상 시상식이 있었는데요. 명문 장수 기업인상은 가업 승계를 통해서 30년 이상 성공적으로 기업을 경영을 해온 중소기업인들에게 주는 아주 뜻깊은 그런 상입니다. 정말 앞으로 오랜 전통을 이어받는 100년 이상의 장수기업이 많이 탄생할 수 있도록 2009년부터 시상식이 개최가 되었는데요. 올해로 그러니까 2회를 맞이하고 있는 거죠.
이 상이 저희한테 주어진 것은 좀 더 국가 경제에 기여하고 가업을 잘 이어받아 갖고 더욱더 사업을 더 잘하라는 아버지의 업적을 더 이어받으라는 그런 의미에서 상을 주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국가 경제, 그다음 지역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한 우물만 파면 된다는 그런 식으로 열심히 한 분야에 열심히 하다 보면은 뭔가 남보다 더 오랫동안 축적된 노하우 같은 것이 생기지 않겠느냐. 지속될 수 있는 것이 된다면은 우리나라 명문 장수기업들이 탄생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경제도 많이 회복되고 있고 또 이 중소기업이 사실 어떤 면에서는 이 문화 경영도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지속적으로 중소기업과 문화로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중소기업인의 재충전을 위한 5일간의 큰 잔치, 중소기업 주간 행사. 이번 행사를 계기로 중소기업이 앞으로 더욱 힘차게 도약하기를 바랍니다.